민영화 얘기가 나와서 바로 이 질문으로 넘어갈 거야.
음, 음,
의료 민영화에 대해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음.
할 말이 많죠?
의료민영화.
네.
사실 잘 의료를 몰라요.
아, 진짜?
네, 의료에 대해서 뭐 자세히 알지 못해요. 간략한 틀만 좀 안다 싶을 뿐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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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알아보면서 진짜 이러다가 우리나라가 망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까지 했어.
음, 많이 가르쳐 주세요, 한번. 음, 음, 음. 뭐 때문에요?
뭐 어떤 과들?
음,
과들에 대한 지원하는 사람들이 점점 해가 갈수록 줄더라고요.
음.
퍼센티지가.
특정 과에 지원하는 사람, 의사들의 비율이, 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다 가다가는 진짜 우리나라에 의사가 아예 없어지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까지 갔어요.
음, 음, 음,
이거에 대해서 뭐 얘기할 거 있어?
음. 특정 과들이 좀 어떤 과인지 좀 안 게 있어요, 혹시?
심장과?
심장과, 어, 심장과라는 과도 있구나.
네. 음.
일단은 사람들이 의사들을 너무 싫어하잖아요.
싫어할 정도예요.
대한민국 사람들 의사들을 정말 뭐 돈 밝히는 그런 벌레들로 안단 말이에요.
음, 음,
아니, 돈도 잘 버는 양반들 뭐 저렇게 돈 욕심을 내실까. 공부 안 하고 생각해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 내과, 외과, 산부인과, 소아과 이런 필수과들이라고 하죠.
음,
이런 필수과들은 이 사람들이 돈을 비싸게 받으면서 진료를 봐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그런 중요한 과들 같은 경우는 부자든 가난한 사람들이든 공평하게 누구나 꼭 받아야 되는 진료들이거든.
음, 음, 음,
이 사회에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진료들이기 때문에 이 과들은 뭐 어떤 수익성이나 이윤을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좀 공공의 개념으로 접근을 해서 낮은 값에 또는 공짜에 모든 국민들에게 이런 진료 서비스가 행해져야 한다.
음, 음, 음,
이런 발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음, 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들에서 뭐 그런 대중의 발상은 있지.
음,
근데 문제가 뭐냐? 이 발상을 바꿔야 돼요.
음,
중요한 게 맞아. 근데 중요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공공에 맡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민간에 맡겨야 되는 거예요.
음,
오히려 더 이윤 경쟁을 할 수 있도록 더 수익성을 높여줘야 되는 거예요.
음. 엄청 파격적인 발언이네요.
아니, 중요하기 때문에 정부가 도맡아서 해야 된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 또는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 내가 묻고 싶어요.
음,
정부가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공공으로 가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중요한 걸 맡긴다고 생각을 할 거 아니야.
음,
근데 그럼 왜 자동차는 정부가 안 만들어?
음, 오,
아니, 정부가 정말 더 잘할 거고 더 좋은 거기 때문에 의료 시스템 같은 거를 많이 개입하고 많이 담당해야 된다고 믿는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특히 그런 중요한 과들에서. 어, 그럼 자동차는 왜 정부가 안 만들고 민간에 맡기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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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 생각했어.
핸드폰도 그렇고 모든 거 다 정부가 해야지. 대한민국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다 공무원으로 임용이 돼가지고 다 정부의 어떤 계획 경제 하에서 움직여야지.
음, 음, 음,
정부가 더 효율적으로 잘할 거고 더 정의롭게 잘할 거라고 한다면은.
음, 음,
그게 아니니까 우리가 지금 핸드폰이든 자동차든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어떤 생산, 산업, 서비스 이런 것들이 다 민간에 있는 거거든요.
음,
정말 극소수의 편견이 남아있는 것들만 정부가 담당하고 있는 거야.
음,
이것만큼은 정부가 해야 된다라는 그 편견.
음,
이 편견에서 벗어나야 돼요, 결국은. 그러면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거는 의료가 중요한 것들. 특히 그 중에서도 중요한 내외산소, 필수 의료과들. 음. 이런 과들은 더더욱 더 민간의 가격 시스템에 노출돼야지요.
음,
중요하니까 돈 많이 받아야지요. 그래야지 의사들도 많이 지원을 하고 거기에 계속 공급이 충분히 되고 기술 혁신이 충분히 늘어나고 이런 방향으로 가면서 소비자들이 혜택을 보는 거예요.
음, 음, 음,
경쟁이 늘어나기 때문에. 경쟁이 왜 안 늘어나겠어요? 여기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려올 거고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많이 소비자들이 또 이용을 할 건데 그러면 의사들이 자연스럽게 많이 갈 거란 말이에요.
음,
힘든 거 알겠지. 빡센 거 알겠지.
음,
근데 돈 많이 벌잖아.
음, 음.
그럼 갈 거란 말이에요. 그런 유인을 만들어주지 않으면은 공급이 안 돼요. 공급이 안 되면 결국 손해를 보는 거는 대중이에요.
이 말 들으니까 생각난 건데, 지금 현재 병원 상태를 보면서 하는 말이었는데, 현재 병원에는 오직 사명감만 갖고 일해야 하는 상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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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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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공감이 됐어.
근데 이 문제가 뭐냐면은 그 말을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말을 한 사람은 어떻게 의사가 사명감만 갖고 일을 하겠냐.
음,
의사도 먹고 살아야지라는 입장에 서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걸 거 아니에요. 그치?
음, 어, 맞아요.
근데 대부분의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을 실제로 해.
음,
의사들은 사명감만 가지고 일하면 된다.
음, 음, 음,
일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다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재인도 뭐, 뭐 의대 증원을 해가지고 의료인들이 다 반대하는 그거를 막 밀어붙여도 뭐 아무런 문제도 없었고 의료인들만 반발했고 그러면 이제 뭐 다른 국민들 욕하는 거고 윤석열도 선거를 이기기 위해서 그동안 의사들이 항상 보수 정권을 지지해줬기 때문에 걔네들을 건들면은 뭐 득도 안 될 수도 있는데 다른 대중들이 워낙 의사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들의 표심을 노리려고 의사들을 공격해가지고 막 의대 증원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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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결국 문제는 이 의료 수가, 내외산소의 필수 의료과들에 있는 의사들이 받을 수 있는 돈이 너무나 적기 때문에 너무나 일하는 대비 적게 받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는 사람들이 적어져서 그런 기피 현상이 발생하고 의사들의 수가 부족한 현상이 발생하는 건데 그거를 수가를 조정해서 푸는 게 아니라 그들의 수익성을 보장해줘서 푸는 게 아니라 의대생을 증원하면은 그냥 단순히 그 과로 많이 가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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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증원한 만큼 어느 정도는 그 과로 흘러가겠지. 그러면 기피 현상이 해소될 거고 의료 인력이 충원이 되겠지. 라는 그런 무식한 발상이 벌어진 거란 말이에요.
음,
의사들이 그렇게 반대를 해도 대중들은 그냥 이걸 갖다 의사의 밥그릇 싸움 정도로 생각을 하니까 응?
음,
의대생 증원이 되면은 의료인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우리 밥그릇이 줄어드는 거 아니냐. 우리 경쟁이 너무 심화돼가지고 우리가 너무 좀 뭐랄까 어 일할 곳이 없어진다든지 돈을 좀 적게 번다든지 하게 되는 거 아니냐.
음. 내가 일할 곳이 없어지고. 음,
이런 생각으로만 반대를 하는 거로 생각을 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윤석열이 그렇게 했을 때 실제로 잠깐 동안은 지지율이 좀 올랐거든.
음. 오,
그 정도로 지금 대중 같은 경우는 의사가 이제 돈을 버는 것 자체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해요.
음.
더 깊게 나아가면은 이제 부 자체를 좀 이제 공격하는 어떤 그런 사상도 있는데, 이런 굉장히 좌파적인 사상도 있는데, 이제 부 자체를 좀 죄악시하던 그런 좀 완전히 좌파적이고 반자본주의적인 사상 자체는 지금 한국에서는 조금 완화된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여전히 이제 의사들 같은 직업군들은 반드시 어떤 공공의 정의를 위해서 일해야 된다.
음. 음.
그 사람들은 그냥 사명감으로 일하면 되지 뭘 그 돈까지 받아 처먹으려 하냐, 이런 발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실제로 뭐 그게 중요할 수도 있겠지. 사명감이나 어, 환자의 건강을 생각하는 진심 어린 마음 이런 것들이 뭐 중요하겠죠.
음.
근데 그런 거에 기댈 수는 없단 말이에요.
음.
우리가 그런 거에 기대를 거는 사회는 망한 사회예요.
음. 사실 나 같아도 내가 의사인데 아무리 사명감을 가지고 일해도 돈이 뭔가 궁하면은 있던 사명감도 사라질 것 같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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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허울 좁은 사명감이라는 단어 같은 걸 우리가 기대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음.
쿠바나 뭐 이런 나라들에서 뭐 공공의료 한다고 막 항상 막 이렇게 찬양을 해대는데 실제로 그런 나라도 보면은 치료를 받을 수가 없어.
음.
병원에 가도 그냥 뭐 폐건물 같은 느낌이 들 거고 의사들이 뭐 얼마나 대충대충 하겠어.
음.
사명감 얼마나 강조했겠어 그런 나라들에서. 자, 우리는 우리 공공의 이름으로 뭉친 의사들이다.
음.
우리에게는 사명감밖에 없다. 우리는 돈 보고 진료하지 않는다.
음.
얼마나 외, 달달 외우고 살았겠어요. 근데 그게 안 된다니까. 인간의 기본적인 어떤 욕구, 나의 재능을 살려서 어떤 삶의 질을 높이려는 그 욕구, 이런 욕구가 무시돼 버리면은 결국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의사들을 무슨 사명감만 가지고 일하는 존재, 공공의 개입을 받아야 하는 존재, 공공의 영향을 받아야 하는 존재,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말고 정말 중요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들이 정말 적당한 보수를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음. 음.
그래야 국민이 안전해지고 건강해진다라는 거예요.
음.
지금 필수 의료과들 아까 말해준 것처럼 언제 이렇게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는 진짜로 이제 아예 그 과 자체가 없어질 수 있어요.
음.
어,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라는 명목으로 이렇게 하던 정책들이 결국은 가난한 사람과 부자를 가리지 않고 공평하게 아파 죽게 만드는 그런 정책으로 둔갑이 될 거예요.
음. 음.
머지 않았어요, 진짜로.
음. 음.
윤석열이 결국 패배했고 의대 증원이 백지화 됐다고 하지만 대중의 인식이 바뀌지 않으면은 이거는 앞으로 어떤 정권이 계속 될 거예요.
음. 음. 마음 아프다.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오빠가 대통령이 되는 거밖에 없어.
아, 나이가 너무 어려가지고 아쉽다.
괜찮아. 우리 유튜브를 키워서 뭐 몇 살 때부터 나갈 수 있어요?
음. 뭐 한 사십 몇인가?
사십 몇?
음, 이준석이 딱 오래 되는 나이로 대통령 출마를 한 거라는데.
음, 음. 그때까지 그럼 유튜브 키우면 되겠다.
음. 음. 그때 이제 필수 의료과들 동나있으면 어떡하지?
안 돼!
<laughs> 음, 음, 음.
근데 너무 웃긴 게 내가 자료 조사를 하면서 왜 국가가, 의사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직업이잖아.
그렇죠.
한 직업의 급여를 왜 국가가 마음대로 따지는 거지 싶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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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의협신문에서 천구백칠십칠 년 유월 이십일일 국회 회의록을 조사를 했는데 국회 보건사회위원회의 진료수가는 관행수가보다 약 사십오 퍼센트 절감된 오십오 퍼센트 선으로 책정했다라고 써 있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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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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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그 이건 그냥 대놓고 국가가 의사의 급료를 대놓고 뺏겠다는 거잖아.
음, 음.
나 여기서 너무 화가 났어요.
지금 그런 시스템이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그니까.
음. 이렇게 해야지 가난한 사람들이고 부자들이고 할 거 없이 값싼 진료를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음, 음,
박정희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게 문제예요.
음, 음,
모든 나라 할 거 없이. 진짜 극소수에 열려있는 사람만이 진짜 중요한 게 뭔가를 안다라는 거지.
음, 음,
중요하기 때문에 경쟁이 맡겨야 된다. 중요하기 때문에 이윤과 손실 메커니즘, 가격 시스템에 노출을 시켜야 된다.
음,
라는 이 진실을 정말 극소수의 사람만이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럼 대부분의 그럼 묻고 싶은 거는 만약 의료를 민영화를 했어.
음, 음, 네.
의료 민영화를 했을 때 분명 의료비가 높아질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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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힘듦에 맞게.
힘들면 맞게. 어, 그쵸, 그쵸.
어, 그 과에 대해서.
음, 음, 음.
그렇게 되면은 높은 의료비로 인해서 노인이나 저소득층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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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중들이 그렇게 막 의료는 공공을 해야 돼, 너무 중요할수록 가격을 낮춰야 돼 하는 거는 다 약간 이런 걱정에서도 올 수 있는 게 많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어, 저소득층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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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내가 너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회를 너무 좋게 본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지금처럼 의사들이 삥을 뜯기는 사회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오히려 더 역설적으로 사명감을 가진 의사들이 활약을 할 여지가 충분히 발생한다고 봐요.
음, 음, 음,
지금 같은 거지 같은 시스템, 날강도들이 판치는 시스템에서도 이국종 같은 사람은 나와요.
음,
그 사람 뭐 사실 자기 일신 안위를 위해서 저렇게 열심히 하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
근데 우리가 이국종을 알아서 그렇지 이국종 말고 뭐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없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의사들은 다 돈 벌려겠어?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의사들이 지금도 여전히 압박받고 핍박받는 그런 사회적 환경 속에서도 뭐 전재산을 막 기부해가면서 사는 그런 의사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뭐 어, 최대한 정말 자신의 시간을 줄여가면서 재산을 줄여가면서 이렇게 자신의 어떤 재능을 이 사회에 봉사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의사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무급여로. 음,
지금도 그러할진대 이제 국가라는 날강도가 없고 음. 국민건강보험이라는 날강도가 없고 의료 수가를 마음대로 정해가지고 의사들이 정당하게 돈을 버는 것을 방해하는 그런 존재들이 없는 세상이라고 한다면은 오히려 더 그런 사명감과 선량한 마음, 자비심, 박애로 뭉친 의사들이 활약할 여지가 더 커진다고 나는 분명히 확신을 해요.
음,
그러면 그 사람들은 절대로 가난한 사람들, 노인들, 빈곤 연령, 빈곤층들 이런 사람들 가만히 두지 않을 거라고 나는 봐.
음, 음,
물론 아닐 수도 있어.
음, 음,
아닐 수도 있는데 때에 따라서 이런 사람들 뭐 우연히 없을 수도 있겠지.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무조건 나아요. 왜냐면은 보이지 않는 효과들이 너무 많을 거예요.
음,
의료 시스템이 민영화되고 의료가 완전히 자유시장에 맡겨진다고 한다면은 의료비가 높아질 거라고 했잖아요.
음. 네.
의료비가 처음에 높아져 보일 수 있어요.
음.
결국 사람들은 어떤 서비스를 공공에 맡긴다고 하면은 되게 값싸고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걸 이점으로 보잖아요.
음.
근데 실제로는 명목상의 가격은 되게 싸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우리의 세금으로 나가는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 세금의 분을 감안을 한다면은 실제로 그게 싼 게 아니거든요.
음. 음. 음.
의료도 마찬가지예요. 그 건강보험을 유지하고 뭐 이렇게 공무원들의 수가 막 이렇게 있고 공공의료를 관장하는 그 많은 관료주의 집단들, 이 집단들에 우리가 쏟아지는 비용들을 생각해 보면은 그 비용들을 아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음. 음. 음.
근데 물론 이렇게 얘기하겠지. 가난한 사람들이 그 비용을 내는 게 아니지 않냐. 그런 비용들을 부자들이 내는 거고, 특히 지금 의사들이 많이 감당을 하고 있는 거고, 그 손해만큼을. 이제 그 의사들이 손해를 안 감당해도 되니까, 의사들에게 수익성이 보장이 되니까 무조건 공급이 늘어날 거예요.
음.
이제 내외 산소를 다 너나 할 거 없이 차릴 거라고. 방해꾼들이 없기 때문에.
음.
너나 할 거 없이 지원을 할 거예요. 이제 수가 늘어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고르면 돼. 아, 어떤 내과가 이 수많은 내과와 이 수많은 이제 의료인들 중에서 누가 나의 병을 잘 관장해 줄 것이고 치료해 줄 것이고 관리해 줄 것이고 예방해 줄 것인가.
음.
경쟁을 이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가격 경쟁을 할 수밖에 없고 싸질 수밖에 없고 점점 더 소비자들은 혜택을 볼 수밖에 없어요.
음.
자, 이 과정은 또 뭐냐? 기술 혁신도 있어요.
음.
이제 그동안 막 핍박받고 도둑질 당하느라 못 썼던 돈을 갖다가 어, 의료를 더 발달시키고 기술 혁신하는 데 쓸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 이 기술 혁신 자체가 뭐다? 소비자에게 혜택이 들어오는 거고 결국은 이게 다 가격이 싸지는 방향으로 가진다는 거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보이지 않는 효과들을 고려해 봤을 때 설사 내가 가정하는 것처럼 박애정신 투철하고 사명감 투철한 그런 의사들이 어느 순간 없는 시절이 온다고 해도 지금보다 훨씬 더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더 좋은 의료 시스템이 장착이 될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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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람들 우리나라 의료가 막 되게 잘 돼 있다라고 하는데 어, 진짜 당신들이 말하는 그 사명감으로 굴러온 거예요.
맞아.
어떻게 보면은 정말 감사해야 된다고 나는 생각해. 어떻게 보면은.
음.
다른 부분들은 되게 잘 돼 있을 수 있지. 다른 부분들은 이렇게 막 잘 흘러가고 이러는데 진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너무나 피눈물 흘리면서 일하는 사람 너무 많거든.
맞아.
내가 지금 이렇게 의사들을 옹호하고 그 사람들 사명감을 높이 평가했다는 이유만으로 의사들을 내가 좋게 본다고 생각하면 또 그것도 오산인 게 내부적인 문제가 너무 많아요.
음. 음.
내부적으로 막 권력 싸움도 많고 부패도 많고 또 이제 너무 그 좀 폐쇄적인 꼰대 문화가 너무 심해.
음. 어.
그래서 막 후임들 막 몰아주기 하고 일 몰아주기 하고 어, 내리갈굼하고 고생시키고 아니, 자기들이 환자들의 건강을 생각하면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
음. 내리갈굼하고. 그- 음.
그런 거는 이 의료 개혁이라는 이 개혁 아닌 개혁을 반대하는 것과 별개로 그 의료계 내부에서도 반드시 좀 자성이 필요한 건 있어요.
음. 그냥 내리갈굼은 그냥 아예 없던 분야든 없어야 되는 것 같아.
음, 그치.